자, 이번에는 comparing이 아니라 to compare. 그 다음에 less가 아니라 fewer, similar, 그 다음에 stores가 아니라 store, 그 다음에 reflecting. 자, 여기는 이제 동사가 여기 있는 거고 여기는 콤마가 나오면서 분사 구문이 되는데, 자, 그 사실을 반영하면서 목적어가 있어, 목적어. 그러니까 능동 분사 구문이 돼야 돼. 이거 ing다, ing, reflecting. 그 사실을 반영하며 함께 위치합니다. 자, 그 다음에 each는 뒤에 언제나 단수가 돼야 돼. 그래서 각각의 기존의 가게. 자, 그 다음 여기는 similar가 비슷하게 경쟁하는 얘를 꾸미는 게 아니야. 피수식이 얘가 아니야. 이게 피수식을 받는 거야. 피수식은 수식을 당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꾸미는 거야. 비슷한 시설물 이렇게 되지, 비슷하게 경쟁하는 시설물. 그러니까 시설물은 여기서 가게라는 뜻이죠. 비슷한 가게들, 비슷하게 경쟁하는 가게들, 이게 아니야. 그 다음 fewer 다음에는 복수가 오는 거고 less 다음에는 단수가 오는데 여기에는 지금 s가 붙어있네. 복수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그 desire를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desire는 to부정사가 수식하는 거고 원하다라는 개념은 거의 대부분 to부정사가 뒤에 붙죠. 그래서 뭐뭐 하고자 하는 욕구. 요렇게. 그래서 얘는 ing가 꾸미면 안 돼. individual을 꾸미는 것도 아니야. 상품을 비교하기 위한 욕구.